혹시 지금 권고사직 잘림이라는 단어에 마음이 무너지셨나요? 이 회사가 영원하지 않을 것 같은 막연한 불안감이 당신을 지치게 하나요? 고통은 너를 더 강하게 만든다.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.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강함이라. 현실의 고통은 하나님 안에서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. 가장 위대한 영광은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것이다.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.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. 중요한 건 실패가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믿음입니다. 길을 잃는다는 건 아직 길을 찾을 기회가 있다는 뜻이다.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해고는 끝이 아닙니다. 새로운 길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직장의 명함보다 당신을 귀하게 보십니다. 문이 닫히는 곳에 하늘의 창이 열릴 것입니다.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. 그리고 충분히 강합니다.